네, 쿠데타를 일으키고 제일 통령의 자리에 오른 나폴레옹. 하지만 프랑스의 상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래서 제이 차 대프랑스 동맹국들이 그때 당시에 프랑스를 공격 중이었죠. 그때 상황이 어땠나요?
어, 프랑스를 이제 그 북부, 중부, 남부에서 이제 그 압박을 하기 시작했는데, 북쪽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는 여력이 있었는데, 남쪽 이탈리아 쪽에 그동안 일 차 전투에서 어느 정도 균형을 잡아놨던 것이 또다시 불안정하기 시작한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오스트리아군이 진격을 해오니까 가장 위험한 곳에 나폴레옹 본인이 직접 가서 진두지휘를 하는 그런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그 유명한 왜 나폴레옹이 말 타고 이러고 있는 그 그림이 있죠.
아, 가장 위험한 곳에. 예. 어, 맞아요.
그래서 알, 알프스를 넘고 해서 병력을 투입을 했는데 그 전세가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예, 유럽에 많이 걸려있는. 오.
그래서 여러 길목들을 이제 나폴레옹이 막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서 어, 고전을 하면서 이제 때를 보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일 차 전쟁 때는 이렇게 좀 우회해서 돌아갔는데 왜 이번에는 굳이 그 험난한 알프스 산맥을 넘은 거예요?
알프스.
지금은 어, 전세가 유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나폴레옹은 항상 적이 예상하지 못한 행동을 했잖아요.
어.
그래서 알프스 산맥을 넘기, 넘지 않을 것이다. 요번에도 우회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넘어서 적한테 당황을 시킨 것이죠.
아.
음, 예상을 딱 뒤엎는
어. 아니, 근데 그 전에 당시에는 그 알프스 산맥을 넘는다는 것이 어, 또 군사학적으로 봤을 때 어, 거의 하지 않는 그런 전술이었나요? 그때 당시에?
지형이, 그러니까 사람이 가는 거는 모르지만 거기 포를 가지고 가야 되고 또 포탄을 가지고 가야 되고 화약을 가지고 가야 되잖아요.
어, 워낙 험준하니까.
그런 거를 들고 갔으니까 불가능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생각하지 못하는 시기와 장소, 속도 이런 것들을 활용할 줄 아는 게, 이래서 또 나폴레옹이 군사적인 천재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진짜 천재네요. 정말.
천재긴 해요.
예.
음, 또 그럼 알프스 산맥의 포를 이고 지고 어, 군사들 대동해서 산맥을 넘어서 거기서 이제 또 전투가 이루어졌다고요.
그러니까. 예. 허를 찌르는. 아. 예.
어.
그래서 이태리에 도착을 했는데 네. 도착을 하고 나서 보니까 상황이 녹록지가 않은 겁니다.
오.
이미 가 있던 프랑스군들이 고전을 하고 있고 또 그 오스트리아군은 계속 진격해 오고 있고 수도 그렇게 만만치가 않고 그래서 여러 가지 그렇게 유리한 상황이 아니었어요.
예. 어. 나폴레옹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전투를 많이 기억하실 것 같아요. 마렌고 전투. 예, 그래서 여기서 이 유명한 마렌고 전투를 치르는데 한바탕면 좀 질 뻔했다.
어, 그 유명한 나폴레옹이
아, 그 유명한 마렌고 전투입니다.
그 대체 상대가 이제 좀 어떻게 싸웠길래 이 천재 나폴레옹이 질 뻔했을까? 이게 너무 궁금한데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전투라고 하는 거는 쉽게 <laughs> 말하면 머리 박치기 하는 거나 똑같아요.
머리 박치기?
어, 서로 이렇게 꽝꽝 해서 먼저 물러나는 사람이 이제 그 하는 건데, 대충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비슷한 전력으로 있었어요.
아니. 예. 예. 음.
그런데 오, 오스트리아군이 어, 수적으로 이제 그 좀 많았어요.
어디가, 아, 빨간색이 오스트리아다. 우세했다. 음.
어, 그래서 처음에 이제 교전을 했는데 음. 오스트리아군이 측면을 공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폴레옹도 자기 병력을 더 투입을 했어요.
오.
그랬더니 오스트리아군도 또 투입을 했어.
음.
네. 박치기를 시작했군요.
이게 박치기인가요?
예, 예.
그 유명한? 예.
그런데 병력이 더 많으니까 또 포병으로 막 때리고 나폴레옹 군이 선전은 했지만 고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렇죠. 머리가 더 남죠. 음.
그래서 밀리고 밀리고 밀리다가 결국에는 끝까지 밀릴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어. 음.
응?
아.
이제 밀리기 시작하면 이때부터 어, 후퇴를 하면은 이때부터 피해가 이제 많이 생기는 거거든요.
예. 후퇴.
어, 뒤로 물러나기 시작하면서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전세가 되니까 승리를 자신하고 멜라스가 야, 니네들이 알아서 정리를 잘해.
음. 음.
그러고 <laughs> 이제 집에까지는 아니지만 자기 본진으로 가고 부사령관한테 임무를 줘요.
집에 가. 오. 예.
쫓아가라고. 그런데 이렇게 밀리고 있다가 증원군이 나타나요.
야.
지원군이.
그래서 이 증원군이 공격을 해오니까 사람이 그렇잖아요. 자기가 이제 이겼다고 생각하고 이제 쫓아가는 기분으로 가는데 갑자기 저쪽에서 역공을 날리니까, 예, 날리니까 이쪽에서 밀리기 시작하면서 어, 전반적으로 이제 전의가 상실이 되는 거예요.
어. 저쪽에서 골리앗이 나와. 예. 음. 어.
그래서 나폴레옹이 그때 유명하게 얘기한 게 다섯 시에는 내가 지고 있었는데 일곱 시에 가보니까 내가 이겼다. 그래서 이 적시적인 그 증원군의 덕으로 해서 이 마렌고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운이 좋았던 건가요? 아니면 지원군 자체를 나중에 부르는 것도 나폴레옹의 어떤 전략이었나요?
음. 전략이었다.
조금 더 일찍 왔으면 좋을 뻔했지만 어찌됐건 어, 그렇게 분산된 병력이 제 시간에 왔다는 게 이게 아주 결정적인 그 요인이 된 거죠.
아. 예. 어.
그래서 어, 제가 가끔씩 얘기하잖아요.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거는 하늘에 달려 있다고.
그쵸.
음.
그러니까 계획대로 되더라도 지는 경우가 있고 계획대로 안 되더라도 이기는 <laughs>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인생에서도 그런 거를 많이 그 느끼실 겁니다.
어. 예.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공부한 문제가 안 나온다든지.
아, 꼭 안 나와요.
아, 그렇죠.
어, <laughs> 아니,
아, 대, 아니, 대출.
안 나와.
아니, 그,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 그래서 공부를 해두면 반드시 언젠가는 써먹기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나폴레옹 공부 열심히 했죠?
노력이라고 하는 것이 근본이 돼야 운이 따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찌됐건 이날 운, 운에만 말할 수는 없고 하여튼 오스트리아군의 전의가 완전히 상실되는 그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어. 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스트리아의 어, 이 지휘관이 좀 앞에 있었다.
음. 돌아가지 않았다.
그러면 어떻, 어떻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그랬다면 이렇게 쉽게 이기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예. 예. 어, 이게 정말 큰 하나의 패착일 수 있겠네요. 오스트리아 입장에서.
그 리더의 중요성이라고 하는 거는 말할 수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어, 늘 얘기하잖아요.
그랬을 것 같긴 해요. 음.
상대방을 우습게 보고 아 이제 이겼다. 천만에지. 이겼다고 생각하고 어, 집에 돌아가서 저녁 먹은 게 잘못한 거지.
어쨌든 질 뻔했던 이 마렌고 전투에서 나폴레옹이 승리를 한 거네요.
예.
그래서 이런 전투에서 승리를 하면 주도권을 상, 잡기 때문에 어, 이제 제이 차 대프랑스 동맹의 그 위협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고 여세를 몰아서
네네.
음.
비엔나까지, 예, 오스트리아의 수도까지 위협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됩니다.
비엔나. 이야.
그래서 이제 그 아까 어, 분산을 해서 속도는 유지할 수가 있었지만 첩보가 굉장히 중요했던 거예요.
네.
네.
적이 어디 있다는 거를 미리 알아야 우리가 이제 집결을 할 수가 있, 있는 거니까. 근데 요때 어, 여러 군데를 지켜야 되고 또 속도를 중시하다 보니까 요 마렌고에서는 일시적으로 그런 수적인 균형이 깨져서 자기가 불리하게 돼 있었던 거죠.
어. 아.
음,
그래서 전투를 시작을 했지만 결국에는 어, 필요했던 증원군이 옴으로 해서 어, 전투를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된 겁니다.
어. 예. 그래서 나눠져서 약간의 수적으로 좀 불리한 상황도 있었고, 좀 위기가 있었지만은 그래도 다시 증원이 되는, 모여서 그런 부분 때문에 마렌고에서 좀 이겼다.
네. 네.
어. 어, 마렌고에서 이제 나폴레옹이 승리한 후에 천팔백사 년 아예 스스로 황제가 됩니다. 그 대관식이 정말 궁금할 것 같은데 그 대관식이 어떻게 진행됐나요?
대관식은 멋지게 진행이 됐는데
예.
네네.
통상은 교황이 이제 황제로 인정을 해서 왕관을 씌워줘야 되는데 나폴레옹은 스스로 본인이 자기 머리 위에 왕관을 올림으로 해서 스스로 즉위식을 하는, 예, 그렇게 해서 모든 어, 권한이 스스로에게서부터 왔다 하는 것을 천명하게 됩니다.
음. 그렇죠. 스스로.
그냥 그 자리에서 뭐
어, 그냥 딱 들고 올린 거야, 그냥.
교황을 무력화시킨 거네요, 거의. 그쵸?
되게 상징적인.
상징적인 거를 한 거죠.
그렇죠.
예.
아니, 이 당시에 베토벤이 또 나폴레옹의 팬이었다고 하는데 <laughs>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건?
베토벤이 그 나폴레옹의 팬이었기 때문에 어, 그를 위해서 교향곡을 썼다고 하는데 나폴레옹이 황제가 되는 모습을 보고 아, 너도 어?
예. 어. 예.
독재자에 불과하구나 해가지고 찢어버렸다는 얘기가 있어요.
어, 베토벤이 약간 배신감을 느낀 건가요, 나폴레옹한테?
아, 진짜로?
음? 민중을 위한 지도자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음. 자기 자신을 위한, 응? 그런 거다 해가지고 굉장히 실망을 한 거죠.
아, 예. 아니, 그럼 베토벤도 실망을 했지만 지금 나폴레옹을 신임했던 모든 민중들 그리고 군인들부터 해서 어, 이번에 이제 황제 대관식을 하는 그 과정에서 약간의 반감이 좀 있었나요?
자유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laughs> 안정인지 몰라요.
음. 아, 어.
그러니까 자유와 평등을 위해서 혁명을 일으키고 왕을 처형하고 왕비를 처형하고 막 했는데 혼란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국민들의 삶이, 아니 자유는 있는데 먹을 게 없다. 음. 전에하고 나아진 게 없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와서 정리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열망이 있었던 거죠.
음.
거기에 혜성같이 나폴레옹이 나타나서 질서를 회복시켜 준 거예요.
아, 그래서 큰 지지를 오히려 받네요.
그리고 이때부터 국가라는 개념, 그전에는 왕의 신하였는데 이제는 내가 프랑스인이다.
예.
그러니까 민족하고 또 틀린 거예요. 그죠?
예.
하나의 국가에, 국가에 내가 일, 일부분이다. 선거도 이때 막 하기 시작하고, 어?
아.
이렇게 해서 주인의식을 갖게 되는 그러한 시기가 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시기에 약간 그것도 있잖아요.
네.
프랑스 법전.
프랑스 법전도 있고,
어, 프랑스 법전이 이때 뭐 만들어졌다.
네.
네,
이렇게 되면서 이제 그러니까 예, 뭐 근현대사의 어떤 법전에 있어서 이 법전을 통해서 많은 영향을 좀
나폴레옹 법전.
네, 네.
끼쳤던 예, 그런 부분이 있는데.
사법, 행정, 민법 뭐 이런 것들이 여기서 이제 더 발전을 하게 되고, 그래서 나폴레옹이 그 군인으로서도 그렇지만 이런 행정, 정치가 이런 측면에서도 굉장한 그 공헌을 한 겁니다.
오. 예.
그래서 특히 돈 벌기 위해서 군인이 많이 됐잖아요.
그쵸.
이때 국가 개념이 생겼기 때문에 징집제가
아.
어,
가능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
이제 군대를 무조건 와라.
알아?
국가가 있으니까 국민으로서의 의무로 군인이 되는 이런 모습을 보인 거죠.
음, 모든 게 이때 굉장히 많이 바뀌었네요.
어.
음, 그리고 군대 크기가 굉장히 커졌어요.
그러니까요.
음.
어.
그전에는 용병들이었기 때문에 돈을 일일이 줘야 되잖아요.
예.
어, 군주가. 그 돈을 감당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음.
근데 이제는 모든 사람은 다 군복무를 해야 돼. 그러니까 돈을 많이 안 줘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돈을 갖고도 전에는 한 명밖에 고용을 못 했는데 이제는 열 명, 백 명을 고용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아, 그럼 이게 그 어떤 유럽 역사에 있어서 프랑스가 처음입니까?
음, 전쟁 역사에 있어서 이런 식의 군대를 한 게 프랑스가 처음이에요.
와.
아, 그럼 정말 나폴레옹이 나폴레옹 했네요.
아, 진짜 혼자 다 했구나.
그럴만하다.
혼자 다 했다.
그쵸?
혼자 다 했어.
<laughs>
나폴레옹이 이제 황제가 됐습니다. 황제가 되고 나서 오스트리아도 이제 혼내주고 거의 유럽을 다 제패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총구를 영국에게 돌립니다. 아, 이게 어떤 의미예요, 도대체?
그러니까 남은 게 영국이라서 영국을 이제 그 손을 봐야 되겠는데, 문제는 어, 영국하고 프랑스는 그 전부터 오랫동안 몇백 년 동안 그 숙적 관계에
와. <laughs> 그냥 손보러 가는 거예요. 어.
네.
있었는데, 이 배를 타고 그 해협을 지나야 되는데 바다에는 영국 함대가 있었던 겁니다.
어.
그래서 네, 이집트에 원정 갔을 때 나폴레옹에게 골칫거리가 됐던 호라시오 넬슨 제독이 이끄는 영국 함대가
어, 영국 해군이 굉장히 세잖아요. 그쵸?
어.
지중해 또 북해 이쪽에 주, 전부 있어가지고 제해권을 갖고 있었어요.
어.
음,
음, 그래서 프랑스 배들이 대서양 건너가고 하는데 계속 영국이 시비를 걸고 장단지를 걸어서 음. 골치 아파해서 어, 영국 함대를 괴멸을 시켜야 되는데, 마침 스페인하고 영국 관계가 또 안 좋았어요.
네네.
그래서 스페인 함대하고 또 프랑스 함대하고 같이 합쳐가지고 그 영국 함대를 한번 혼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프랑스 함대가 큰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프랑스가 사실 어찌 보면은 유럽을 좀 제패한 상황이잖아요.
네.
스페인은 왜 놔뒀습니까, 근데?
스페인은 그 당시에 그 대프랑스 동맹에 가입을 안 했기 때문에,
예.
아,
아.
어,
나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음.
그래서 요때까지는 별 문제가 없었어요.
착했네. 예.
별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영국을 손보기 위해서는 그 전에 영국 함대를 어, 어, 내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된 거예요.
예. 박살 내야 되는데. 어.
어쨌든 뭐 나폴레옹 입장에서는 내가 이 함대만 부, 부숴서 영국 본토에 들어가면 내가 이길 거는 자신이 있는데 이 함대 부시는 게 좀 가장 큰 뭔가 걸림돌이었구나.
음. 음. 그러니까.
그쵸?
근데 이제 보니까는 이제 나폴레옹이 이제 영국 본토만 들어가면, 음, 함대는 어찌됐든 들어가기만 하면 우리가 무조건 이기는데 이건.
음, 음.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십오만 병력을 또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진짜 어마어마한 또 병력을 준비했네요.
병력을 준비해서 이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어찌됐건 영국 함대를 어, 경멸을 해야 되는 그런 과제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프랑스 함대가 영국 함대랑 일전을 치르게 되는데 그게 바로 그 유명한 트라팔가 전투가 되겠습니다.
트라팔가르 해전. 음.
이탈리아와 오스트리아에게 연전연승을 거두며 유럽 대륙의 패자로 거듭난 나폴레옹. 하지만 영국은 해상에서 여전히 나폴레옹을 위협하고 있었다. 영국은 압도적인 해군 전력을 기반으로 오스트리아, 러시아 등 여러 나라와 제삼 차 대불 동맹을 결성하고 끈질기게 프랑스에 대항했던 것. 이에 영국과 해전만으로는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한 나폴레옹은 해군으로 시간을 버는 사이에 강력한 프랑스 육군을 영국 본토에 상륙시켜 그들을 단숨에 굴복시킬 계획을 세운다. 무려 십팔만의 대군을 집결시키고 스페인과 연합하여 칠십여 척의 대선단을 구축한 나폴레옹. 하지만 영국에는 이집트에서 나폴레옹에게 굴욕을 선사했던 호레이쇼 넬슨 제독이 있었다. 천팔백오 년 시월 이십일일 트라팔가르 곶에서 프랑스 연합함대와 마주친 넬슨의 함대는 선단을 두 개로 나누어 십일자로 만든 뒤 길게 횡진을 펼치고 있던 연합함대에게 돌격한다. 영국군의 예상 못한 움직임에 당황한 프랑스 함대는 재빨리 포격을 가했지만 부족한 포술과 항해술 때문에 돌격하는 영국 함대를 제대로 맞추지 못했던 것. 노련한 영국 함대가 프랑스 진영에 깊이 파고들어 용감하게 싸우기 시작하자 프랑스군은 제대로 반격하지 못하고 그대로 무너져 버렸다. 결국 트라팔가르에서 대패한 프랑스 스페인 연합함대는 물러갔고 영국을 정복하려던 나폴레옹의 야심 또한 물거품으로 돌아갔다. 한편 영국의 영웅이 된 넬슨 제독은 승리를 이끈 직후 전투 중 입은 총상으로 장렬히 전사하고 말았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저는 임무를 다했습니다. 그가 남긴 유언이었다.
프랑스 입장에서는 영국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해전이 가장 큰 하나의 또 전쟁터가 됐을 텐데 그때 당시가 어땠습니까?
그 당시에 해전은 어떤 식으로 했냐면 양쪽에 함대가 이렇게 서로 접근을 할 거 아니에요.
예. 음.
그쵸.
포가 배 옆으로 있었어요.
음. 포가 이렇게 배 옆으로
음.
음, 배 옆으로.
이렇게 있어.
음.
그게 아니고,
요렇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그렇지.
예.
어.
<laughs>
그럼 얘가 요렇게 돌아야 되는데, 요렇게.
음, 그래서 그 당시 전술은
예.
음.
접근할 때는 이렇게 접근을 하지만 어떤 일정한 순서가 되면 서로 이렇게
음.
돌아, 돌아.
음, 포 위치를
어.
바라보면서 해야만이 포를 쏠 수가 있는 거예요.
맞춰서.
어?
예.
서로.
음.
근데 어, 포를 갖다가 생각보다 굉장히 정확했어요.
어, 포가.
그래서
포가.
음.
어, 그래서 그 당시 그 서양의 범선들을 보면 다시 두 개 내지 세 개가 있잖아요.
예. 맞아.
제일 좋은 거는 그 닷을 맞추면 이게 다시 부러지면서
네.
아.
더 이상 배가 기동을 할 수가 없어요.
어.
또는 그 배를 이렇게 움직이는 키라고 하죠. 뒤에 있는 거.
예.
그거를 부수거나.
어.
그래서 상대방은 꼼짝없이 서 있고 나는 움직일 수 있으면 계속
네.
아, 가지고 노는 거구나.
이제 어, 어, 쏠 수 있는 이런 게
음.
예.
되는데
혹시 뭐 노 젓는 사람은 없습니까, 그 안에?
이 당시에는 노는 없었어요. 어, 그래서 전부 다 그 바람의 힘, 풍력으로
어. 아.
아.
갖고 노를 젓는 경우에는 이 큰 배에 조그만 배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예.
음, 네네네.
우리가 알기로는 구조선인데 <laughs> 그 당시에는 그게 아니라 풍력이 안 될 때는 그, 그 조그만 배를 내려가지고 거기서 밧줄을 달아서 여기서 노를 저어서 이제 끌어갈 수 있는 어, 그런 식이었어요.
뭐 구조선 같은, 예. 아우.
근데 트라팔가 전투에서 이렇게 하는 게 어, 상식인데
어. 음.
네.
넬슨 제독이
영국의 넬슨 제독이.
영국이죠. 파란색이 영국.
예, 영국이고
예. 빨간색이 프랑스.
이렇게 있으면 이게 돌아야 되잖아요.
예.
그쵸?
돌지 않고 둘로 이렇게 나눠져 있었어요.
음.
네.
나눠져 있었는데 전통적인 방식으로 이렇게 돌질 않고 이런 식으로 되니까
네.
음.
이 프랑스 함대가 혼란에 빠지게 된 거예요.
어.
아무래도 프랑스가 해군에 좀 약했었죠?
음, 그러면
약하다기보다도 영국 함대가 강했어요. 그러니까
경험도 좀 적지 않았습니까, 프랑스가?
음.
경험도 경험이지만 배를 갖다가 이렇게 어? 빨리 기동시키는 거라든지
음.
어.
아까 얘기한 포술 있잖아요.
예.
어? 포를 갖다가 어, 정확하게 쏘는 거라든지 그 재장전하는 것도 이 당시에는 포를 앞에서 쏴야 되니까, 재장전을 해야 되니까 배에서 쏘고 나면 뻥 하고 쏘고 나면은 이 앞으로 가서 쏴, 그 탄, 탄을 넣고 해야 되는데 배 좁은 데서 이렇게 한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음. 아, 넣어야죠. 음. 아.
그런 거를 영국군이 잘하고 있었던 거야.
음.
응? 그러고 있다가 해전술이 더 능한 영국군이 이, 이기는 상황에서 어, 양쪽 배에는 저격수들이 있었어요. 네. 저격수들이 있어가지고 프랑스 저격수가 넬슨 제독을 저격하게 됩니다. 그 넬슨이 큰 부상을 입고, 근데 이제 알리지 마라 이렇게 한 거죠.
예. 음.
그러다가 결국에는 남, 요, 요쪽에서도 이기게 되고 전승이 돼서 프랑스군은 이제 졌는데, 어, 영국군이 이겼습니다라는 말을 듣고 넬슨 제독은 이제 운명을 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서양에는 넬슨, 동양에는 이순신 장군이 있다고 할 정도로 그, 된 거죠.
어. 어.
그래서 이 트라팔가 해전을 계기로 해서 네. 프랑스가 영국을 상륙해서 점령하겠다는 계획은 완전히 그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마침 대륙으로부터 위협이 생겨서 영국에 투입하려고 하던 그 병력들은 또 다른 내륙의 전쟁으로 가게 됩니다.
그럼 사실 이 해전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넬슨 장군이 조금 잘 싸웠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 넬슨 제독이 음, 전통적인 방식이 아닌 어, 그 특이한 방식으로 공격을 했고, 또 영국 해군의 뛰어난 항해술, 또 포술 이런 것들이 다 그 두각을 나타낸 거죠.
음. 일단 영국과의 해전에서는 좀 흠을 얻게 됐습니다. 패배를 하면서. 하지만 나폴레옹이 다시 육지에서의 전성기를 또 맞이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마렌고에서 이겼지만 어, 가까스로 이겼다고 봐도 되잖아요.
네.
그래서 어, 마렌고는 그런 결정적인 그런 전투였지만 그보다도 대승을 걷게 되는 그러한 전투들이 앞으로 전개가 됩니다.
아.
너무 기대되는데요.
네.